아이고야, 가자. 어째 불안하다, 이 판.
로콜라 얘네 얘네 팀인가 보다.
어디가, 여기로 로콜라가 있어?
아, 우- 아니 아니 우리 우리 팀에 들어온 애들.
아, 호드에?
어, 어.
물어보자. 아,
맞, 맞는 것 같아.
음, 아,
잠깐만, 내가 물빵 조금 먹어.
야, 어, 빵도?
어, 어, 빵도 전장에서 빵도 같이 먹어줘야지.
좀, 나 지금, 잠시만. 꼬사마, 장폴, 아, 법사가 없구나, 또. 아, 진짜. 이해할 수가 없다, 수학.
응?
좀 힐러 없네. 아, 레이는 있고, 헤드. 어, 전사 없고, 도저.
팀으로 온 건 아닌 것 같아. 이거 볼 수가 있나? 이게?
아, 이렇게 돼버리면, 이렇게 되면 바꿔야 되겠다. 삼파 제재, 테러리즘님, 영수비,
어, 우리 스팀인가 보다.
어,
나머지 다 대장, 자랑, 장, 장, 어, 뭐야? 이 시간에?
맞네.
재밌겠다. 근데 후리가 힐,
저도 딱 좋은데. 좀 더러운 거.
장폴 어디가? 빨리 와. 너는 채팅을 보냐 안 보냐? 금 따야 될 거 아니야.
제가 못 봤다.
제재가 너무 안 갔다. 장폴, 장폴, 장폴. 마구 뛰어, 마구 뛰어. 마구 뛰어. 이거 제재 다섯 명 간 건가? 아닌데.
야, 장폴 이거 그거 왔다. 두루 두루 왔다. 아, 이거 섬광탄 썼어, 씨. 장폴 거의 따지냐? 이 두루가 지금.
대장에 승기사 무조건 끝났어요. 콩스콩스 무조건 끝났어요. 대장 땄어요.
오케이.
나 대장 고정 한번 되나?
장, 장, 장폴 너 거기 안 되면 마구 와. 아니, 마구는 안 돼. 금와. 금 지금 두루 둘이라서, 아니, 두루에다가 지금 전상까지 와서.
가야 되겠다. 금상?
금셋, 금넷,
제재 지원 가야 될 것 같은데.
금,
제주 지원 좀 오세요.
제재 가야 되겠다.
음. 안 되겠다, 이거.
제재, 제재 많이 가 뒤에 추가로 사람 더 가야, 더 가야 될 것 같다.
장폴 기빵만 해봐. 기빵 안 됐지. 이거 안 될 듯, 안 될 듯. 어, 실패. 금 여섯, 어. 금 여섯. 농구할 것 같아. 어. 기빵, 제재 기빵. 기주변 잘 봐요.
그러니까 인간 여사제가 자꾸 끼클릭 하더라. 그러니까.
대장 뒷길. 대장 세 명 있고. 저기, 양꾼 하나 더.
제재 딸,
대장, 대장.
제이 온대. 제삼.
농 좀 가줘야 될 것 같은데.
농셋, 농셋.
애들 제재 올라간다.
오케이. 바로, 바로 커버. 우리 쪽에서 하면 가. 누구, 누구 있어? 정돌림, 오케이. 장폴, 어, 장폴 갔네. M만 다, 이거 M만 다 빠면 되겠다. M. <laughs> M 다 빨았어. 뒤로 빠져야지. 왜 안 갔어요? 정돌림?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응.
음, 계속 수비하다가.
응. 살무사만 계속 박아봐요, 이거. 나양. 농, 농, 농. 야, 농 그것 좀 말해줘봐. 농, 어, 오케이. 해제. 해제.
마구 와주세요. 배제 끝났으면.
농, 농 좀 말해줘, 농 지원. 하루 종일 싸우고 있네, 농. 오케이. 사제 M만 말리면. 오케이. 마구, 대기 돌아간다고? 하... 마구.
아씨.
아이고, 떨어졌다. 악상으로. 마구 힘듦?
네, 마구 힘들어요.
오케이. 리네인지만. 어.
악성아, 그거 장포라고 같이 금가봐, 금.
그럼 오케이.
응. 둘이, 둘이, 뭐, 두루, 두, 둘이, 두, 두루, 둘이 수비하면,
어. 공포 돌리고요.
어, 공포 돌리고 딸 수 있을 것 같아.
애들, 애들 집에 간다.
전사도 하나 있.
뭐야, 저. 가, 기순신? 기순신이야? 농, 두루, 농, 농? 리에네님 힐, 힐러 있으니까 괜찮죠? 땄다.
야, 지금 통, 통신을 제재하네.
퍽, 퍽, 퍽.
제재, 제재, 제재 다섯, 여섯, 여섯,
파란 버프 왔어요. 네, 좀 잡을게요.
제재 여섯.
괜찮아요. 피 굴리세요.
농, 농 한가하지 않아요? 리에네님 뛰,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에이씨.
제재 뛰어야 돼, 제재. 제재 위험해. 아, 이거 제재 뺏기겠네.
깃 돌아가나?
어.
돌리세요, 돌리세요.
일단 깃방을 해놨다.
음흠. 이게 힐러 가만해서.
일단 깃방하고 뒤졌다, 씨. 어, 저 새끼 깜, 꽉 맞았네.
저 두루도, 저 두루도 계속 테러 다닌다. <laughs> 근데 테, 테러, 두루 수비할 땐 두루 테러 하면 되게 좋긴 한데.
애들 마하고 부활 다 했다.
음흠. 나 삼거리 대기. 악성 거기 뭐, 뭐냐, 금 몇, 금 뭐 뭐 있었어?
응?
금 조합이?
전사, 드루, 법사.
대장, 대장 깃 돌아간다. 대장 깃 돌아가요.
전사 드루.
부활자 빠르게.
네.
전사, 전사 드루 법사? 전사 드루 법사 하나 끼워버리면 그래서 좋네. 힐지. 힐지가 아까 전부터 계속 그거 돌렸다 이 말이지?
댓글.
음흠. 응, 계속 힐지가 돌리는 것 같아.
대장
대지원, 대넷.
현, 대 돌아간다.
돌아가요.
돌아간다고?
동쪽으로 간다.
아, 돌아간다고. 기 돌아간 게 아니라.
농장으로 간다.
응, 나 너무 했어. 농장 다섯 마리.
이거 양변 하나.
죽어, 죽어. 죽어, 자기 다시 와. <laughs> 하... 너무 많다, 우리. 빠져, 빠져.
맞아.
응, 빠져, 빠져.
대장 두 명. 손님 받을게요.
파메르마스 김병옥. 오케이, 둘이. 제재 둘이 수비하면 될 것 같고.
다이.
내가, 내가 농장 가야 되겠다. 아, 내가 저.
야, 가자, 금. 막상 금 가자.
오케이.
아니다, 애들 다 부활했다. 잠깐만, 애들 보내고. 애들 보낼라 하는데.
대장, 대장 지원.
일단, 농으로 오는데?
농 온다. 어.
아니다, 나 따라온다. <laughs> 나 따라온다.
나 농장 갈게.
쪼꼬매. 아이고야.
어이, 이 짐승들 엄청 많다.
어디?
농장에 삼. 부활 오 초? 야, 씨, 농장에 야, 짐승들 많다. 야. 다 짐승이야.
대장이 좀 많아요.
실치 또 휘돌린다요.
야, 이거 금지훈 한 명 와봐. 그럼 딸 것 같아. 세 명 있었는데, 이거 딸 것 같아. 아이, 못 땄다, 씨. 아, 왜 이렇게 빨리 풀리는 거야, 섬광탄.
안 가도 되지?
아, 안 와, 안 와, 안 와, 돼. 아, 대, 대장 가면 되겠다. 와, 섬광탄 썼는데, 씨. 이거 딸 거였는데, 씨. 갑자기 풀려버리네.
내 깃 돌아간다. 내가 저 하나 볼게.
휘 돌아가요.
T, T, T.
실치. 저 새끼 집요하네.
누구, 누구. 기, 있지인가 무엇인가? <laughs> 힐지, 힐지. 저희가 이두루가 수비하거든. 아, 이두루 수비하면, 이두루 전사 하나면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대장 애들 많아요. 잘못하면 밀릴 수 있어요.
아, 부활했다. 간다. 여기 라인 안 좋다, 우리. 라인 위로 올려야 되겠다.
깃, 깃.
더적 점사. 아니, 나 공포야, 씨. 힐지, 힐지 다시 깃. 오케이. <laughs> 진짜. 끝까지 놀-, 와, 독한 새끼, 진짜. 야, 이 정도면 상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어디서 법사 만나 있냐. 끝까지 돌리는데. 우리 사, 오, 사, 그게 없나, 사제가? 아이씨. 농장 두 마리. 저, 저 빠질게요. 빨리 갈게요. 저 농장 갈게요. 두루둘이네. 농 지원해줘야 될 듯. 어메, 미, 죄송. 농둘. 음, 잘 버텼다.
댓글.
진짜 존나 집요하다. 미친까. 계속 전투 인원 끝까지 지 혼자 기크하네. 와, 너무 대단하다.
아, 의미 없다, 씨.
제육이라. 제육, 제육. 농사?
뒷순신? 점사? 농셋? 농 가야 되겠다.
너무
야, 얘들도 이 시간에 이렇게 모였는가 보다. 이 인원이 모이기가 힘, 쉽진 않을 건데. <clears throat> 제가 도적도 할 줄 아네. 너 지금 마구, 마구 가면 딸만 할 것 같은데. 아이고. 장포는 뒤지게 테러 다니는데 뭐 성과가 없다. 수비나 해라, 수비나. 이거 마구 달려요, 한 명. 마구, 우리 편 마구 달려. 어, 마구 달려야 돼.
야, 농, 농수비, 아니, 아이씨, 왜 대장수비. 대장수비.
와, 씨, 이거 진짜 진짜.
아, 대장수비가 아무도 안 남았어, 씨.
찌 갈게.
충경아, 너 부활 몇 초야?
이십이 초.
이십이 초 길어.
씨, 끝났다. 쉽게.
대장수비. 힐지 끝까지 돌리는 거야? 김만? 아이고. 테레님, 팩, 그, 뭐냐, 그거 재우는 거. 그 양꾼 스킬이에요. 그냥 펫 재우는 거? 아니, 동물 재우는 거?
생존이 마지막까지 아닌가?
아, 공포. 아, 공포예요. 아, 공포야.
아.
장폴 여기 있어라. 나, 간- 아니다, 씨. 아이씨, 미안하다. 기사 양할게. 기사 마반. 아야, 끝나버렸네.